십구 쪽 중단원 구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도요. 앞에서 해왔던 문제대로 우리 다항식의 곱셈 공식이나 그 변형을 물어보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요. 내 아이에게 주어진 조건들이 있고 구해야 하는 값이 있잖아요. 그럼 조건과 내가 구해야 하는 값들의 관계를 잘 관찰하신 다음에 적절한 곱셈 공식을 선택을 하셔서 대입만 하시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자, 그래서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일 번 문제는요. 곱셈 공식을 쓰셔도 되고 사실 그 변형을 바로 암기하셔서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그냥 곱셈 공식을 가지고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이요. 일 번 같은 경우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있잖아요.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더하기 이에 xy 더하기 yz 더하기 gx랑 같잖아요. 그랬더니 문제에서 x 더하기 y 더하기 z를 오라고 했어요. 그럼 오의 제곱은 우리가 구해야 할 이 x 더하기 y 더하기 z 값 더하기 이 곱하기 이 값은 이제 육이라고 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답은 뭐가 되겠어요? 그쵸? 십삼이라고 연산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이 번도요. 지금 x 더하기 y 줬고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을 줬어요. 어, 이거를 어떻게 이용해야 될지 잠깐 놔둬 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할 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에요. 그러면 x 더하기 y가 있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란 관계를 보면 봅시다. x 더하기 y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의 제곱이죠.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할 이것이 여기에 보이네요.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이항에서 이엑스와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이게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고 해서 따로 암기를 하시는데요. 무작정 암기하지 마시고 어, 곱셈 공식에서 이렇게 변형된 친구구나. 그리고 시험에 들어가시기 전에는 바로바로 능숙하게 하실 수 있도록 연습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대입을 해볼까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가 삼이니까 삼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어, x, y 값이 우리는 필요하네요. 그죠? 그럼 x, y 값이 무엇인지 우리는 구해야겠어요. 근데 우리가 이용하지 않은 조건이 여기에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이 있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이 x, y 값을 구해보도록 해요. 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어떤 게냐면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요. x 더하기 y의 세제곱에 빼기 삼 엑스와이 x 더하기 y. 이것도 곱셈 공식의 변형이에요. 꼭 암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입을 해볼게요. 구는 삼의 세제곱 빼기 삼 엑스와이 곱하기 삼이죠. 즉 구는 이십칠 빼기 구 엑스와이예요. 오, 답 나왔네요. 엑스와이 값이 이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것을 이 과정에 적용을 해보면 삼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엑스와이가 이예요. 자, 그러면 구 빼기 사가 되어서 답이 오라고 이 번 답도 나왔습니다. 즉 일 번은 십삼이고요. 이 번은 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요. 우리가 꼭 암기하고 가셔야 할 거 곱셈 공식의 이 공식 꼭 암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변형이긴 하지만 빠른 계산을 위해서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제곱도 정리를 해 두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맞출 때까지 공부합시다.